네. 방금 들으신 정보가 이거 너무 <laughs> 상투적인.
영 아니면 버릴 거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성윤 세무사.
김보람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와 관련된 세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긴급재난지원금부터 하는데요. 긴급재난지원금은 4인 가구 기준으로 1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이 긴급재난지원금 세금 부과 안 되나요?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았다가 더 세금만 내는 게 아닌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결과만 말씀드리면 비과세입니다.
저희 소득세에서는 과세되는 게 아닌가요?
우리나라 소득세는 과세할 대상을 법에 열거하고 있는데요. 요 열거주의에 긴급재난지원금은 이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비과세 대상입니다.
그러면 증여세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증여세도 비과세인가요, 그러면?
일단은 국가 지방자치 단체로부터 이제 증여를 받는 거는 맞는데 증여세법 46조에 국가 지방자치단체에서 받은 재산가액은 증여세로 과세하지 않는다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세금은 없다, 여기에 되는 거고, 그리고 이 긴급재난지원금으로 기부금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네. 네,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지 않거나 신청하실 때 기부금으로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은 그 금액의 15%를 세액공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긴급재난지원금은 대신에 8월 31일까지 사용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기부금으로 다 처리가 됩니다.
그럼 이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아서 사용할 경우는 어떤 혜택이 있나요? 보통 저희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받아서 많이 쓰실 것 같은데 이 혜택은 어떤 게 있나요?
근로자라고 하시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현금영수증 요런 소득공제가 있잖아요. 그런 걸 받으실 수는 있는데 대신에 총 연봉의 25%를 초과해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대신 요번에는 4월부터 7월까지 사용액의 80%를 소득공제해주는 법안이 4월 말로 통과돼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물건을 살 게 있으면 이 4월에서 7월에 쓰는 게 조금만 쓰더라도 소득공제 한도를 거의 다 채울 수 있는 그런 혜택이 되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평소보다 조금 더 쓰더라도 소득공제 한도를 채울 수 있어서 조금 더 효과적이죠.
그리고 이 사업자의 경우에는 어떤 혜택이 또 있나요?
소상공인의 같은 경우에는 100만 원 이상의 물품을 구매하면서 선결제 하시는 경우에는 소득세나 법인세 1%를 세액공제를 해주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지급기간은 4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꼭 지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 요즘에 임대료를 깎아주시는 분들을 그래서 착한 임대인이라고 하시는데요. 이런 분들도 세제 혜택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2020년 상반기에 이제 상가나 이런 거에 대한 임대료를 깎아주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금액의 50%를 이제 공제를 해주고 있고요. 뭐 대신에 이제 임대인이나 임차인 모두 사업자 등록이 가능해야 되고, 뭐 사행성이나 이런 업종들은 조금 배제를 하고 있습니다.
임대인 분들도 이런 혜택이 있으신 거네요.
네네네.
그리고 올 상반기에는 사업자분들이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매출이 없거나 사업소득이 발생하지 않는 사업자분들은 어떤 혜택이 있나요?
작년에 이제 소득세나 법인세를 신고하셨던 분들이면 이제 작년에 내셨던 소득세나 법인세를 한도로 해서 올해 결손금이 발생한 부분을 다시 세금으로 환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제가 소득이 없거나 이렇게 매출이 없을 경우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환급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5월이 저희 종합소득세 신고 기한이잖아요.
네네.
이 신고 기한과 관련된 혜택은 없나요?
원래 종합소득세 신고랑 납부기한은 6월 1일까지인데 이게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경우는 6월 30일까지 연장이 됐고요. 이번에는 8월 30일까지 이제 종합소득세 납부 기한이 연장이 되셔서 조금 코로나로 인해서 힘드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실 수 있고요. 그래도 이제 신고 기한은 6월 1일까지니까 조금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결국 신고 기한은 그대로고 납부 기한만 8월 30일까지 연장된 거네요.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방금 이제 코로나와 관련된 다양한 내용들을 설명해 주셨네요. 세무사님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은 이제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기부금, 사용하는 경우는 이제 소득공제로 받으실 수 있고, 착한 임대인이나 이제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선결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고요. 이제 종합소득세 납부기한이 연장이 되어서 코로나로 인해서 조금 힘드신 분들에게 좋은 소식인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뭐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힘든 부분이 있지만 이제 슬기롭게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성윤 세무사 감사합니다.
김보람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들으신 정보가 상당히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